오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10절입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난 먹기 위해 삽니다. 이렇게 말할 사람 없죠. 그건 동물 같은 거죠. 살기 위해 먹는 거잖아요. 근데 먹는 거 사는 거 구분하지 않고 먹고 사는 것이라 한다면 아마도 가볍게 생각할 사람 없을 거예요. 먹고 사는 것은 사실은 지극히 기본인데 그렇다고 그게 내가 존재하는 이유처럼 여기진 않을 거예요. 인간이라면 존재하는 이유는 먹고 사는 차원이 아니라는 거 누구나 시인하죠. 우리 존재, 삶, 가치에 근거하는 거 아닙니까? 오늘 이 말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대개 우리가 내가 원하는 무엇인가에 소망을 두게 되죠. 그게 알게 모르게 먹고 사는 것에 대한 것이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런 구체적인 무엇, 내가 원하는 무엇이 아니라 그런 모든 것을 내게 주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는 거죠. 다시 말씀드려요. 우리가 삶의 목적을 먹고 살기 위한 것이라고 말할 사람은 없어요. 근데 실제는 어때요? 알게 모르게 우리가 그것을 우선하면서, 어쩌면 가장 우선하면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가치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린 분명히 인식합니다. 그런데도 우선순위에서는 먹고 사는 일이 먼저 아니던가요? 좋은 예로요. 우리가 직장 택할 때 하는 일이 가치가 있는가, 거기에다 우선을 둡니까? 즉 내게 보람이 있는 일인가? 그러기보다는 근무 조건이라든지 페이라든지 거기에 우선하게 되지 않습니까? 흔히 이상과 현실 서로 못 만나는 것으로 생각하죠. 이상 쪽이 맞는 건데 현실적으로는 그 이상에 맞추는 게 불가능하다고 여기는 거죠. 아니, 여기는 정도가 아니라 불가능으로 믿고 있지 않습니까? 인간의 본래 된됨, 우리가 스스로 얘기할 때 사회적 동물, 또 생각하는 동물, 이렇게 동물이라는 단어를 쓰죠. 하지만 동물과는 전혀 다른 차원이죠. 창세기를 보세요. 창조 질서에서 동물과 인간이 어디 비교나 되는가요? 우리가 깊은 속으로는 이상과는 동떨어진 삶을 살고 있는 그 현실에 대해서 우리는 누구나 당당하지 못해요. 뭔가 꺼림을 가진다는 거죠. 떳떳하지 않지 않아요? 게다가 우리가 믿음을 가진다면 어때요? 우리가 만약에 먹고 사는 일에 초점 맞춘다면 믿음 생활에 아주 보통 걸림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믿음의 삶과는 정말 별개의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요즘 우리가 자주 나누는 그 믿음 따로 삶 따로, 바로 그거죠.
그럼 이제 이렇게 한번 생각해봐요. 먹고 사는 것이라 얘기하지 않고 잘 사는 것이라고 얘기해보면 어떨까요? 이건 아마 모든 사람이 예외 없이 바라는 것일 거예요. 굳이 좋게 해석하자면 먹고 사는 차원이 아니라 사람답게 사는 차원이라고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근데 그렇더라도 잘 산다는 게 이상보다는 육신적인 현실에 초점 맞춰지는 거 아닐까요? 우리가 믿는다고 할 때는 사후의 영생만 생각하는 게 아니죠. 이 생에서의 내 존재와 삶의 믿음이 늘 함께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 이 우리의 삶에서 늘 함께 하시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우리가 믿음에 결부시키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꼭 성경 구절을 제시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믿는다면 누구나 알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존재와 삶을 맡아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 수도 없이 말씀해 주시죠. 그래서 염려 말라, 두려워 말라는 말씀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데도 그 약속을 의지하기보다 내가 내 존재와 삶을 스스로 책임지려 한다는 거겠죠. 오늘 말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라. 소망이라고 할 때 구체적인 무엇, 내가 바라고 원하는 어떤 것이 되기 쉽죠. 그런 내가 원하는 좋은 것에다가 소망을 둘 게 아니라 모든 좋은 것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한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너무도 당연한 말씀이에요. 근데 그것마저도 우리가 이상으로 여기기가 쉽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말씀, 시편 62편 1절 말씀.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실제로 하나님 안에 모든 좋은 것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내 필요를 모두 다 알고 계세요. 무엇이 내게 가장 좋은 것인지를 너무도 잘 알고 계시고 나를 위해 예비하신 은혜가 무궁무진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얼마나 충실히 살아가는가 하는 것은 우리가 얼마나 실제로 하나님을 신임는가에 달렸어요. 매일의 삶, 매 순간에. 내 힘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를 지으실 때부터, 세상에 보내실 때부터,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의 모든 순간에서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쉬지 않고 일하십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을 바라는 삶, 소망이 결코 쇠하지 않습니다. 날마다 새로운 힘을 얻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바라는 무언가에 매이지 않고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 만유의 주재이신 하나님만을 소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